오토매틱 트랜스크립션을 On 상태로 놓고 시퀀스를 생성하면 자동으로 자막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때 자동 자막 작업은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므로 자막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다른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동 자막 작업을 사용하지 않으려면 Off 상태로 놓으면 되며 강좌 후반부에 Off 상태로 설정한 상태에서도 자막 작업을 하는 방법까지 알아볼게요. 현재는 자동 자막 작업을 On 상태로 놓고 진행할게요. Language 목록에서는 Korean을 선택하여 한국어로 설정하시고요. Speaker Reading에서는 문단별로 각각 자막 클립이 생성되도록 Yes Separate Speaker를 선택하세요. 트랜스크립션 Preference 목록에서는 단일 시퀀스만 또는 전체 시퀀스를 자막 작업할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단일 시퀀스만 자막 작업을 하도록 오토 트랜스크리브 Only Clip in Sequence를 선택할게요. 그리고 Create 버튼을 클릭하고요. 오른쪽 상단에서 Workspace 아이콘을 클릭하고 Text Based Editing을 선택하여 텍스트 기반의 작업 환경으로 전환하시고요. 텍스트 패널에서 트랜스크립트 탭을 클릭하세요. 이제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곳을 더블 클릭하고 소스를 불러온 후 타임라인으로 배치합니다. 그러면 앞에서 자동 자막을 On 상태로 놓았기 때문에 텍스트 패널에 자동으로 자막이 생성됩니다. 편집할 텍스트를 드래그하여 영역을 선택하고 괄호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클립에 선택한 텍스트에 대한 in out 영역이 표시됩니다. 선택한 텍스트를 우클릭하면 복사, 자르기 메뉴가 펼쳐지는데 단축키를 사용해도 됩니다. 잘라내기를 선택하면 텍스트가 잘려지고 해당 영역의 클립도 동시에 오려내어집니다. 붙여넣기 할 부분의 텍스트를 클릭하여 커서를 위치하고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앞에서 복사한 텍스트를 붙여넣어 보세요. 그러면 오려내었던 텍스트와 함께 클립도 붙여넣기가 됩니다. 편집할 텍스트를 드래그하여 선택하면 클립에 선택한 텍스트에 대한 in and out 영역이 표시됩니다. In and out 영역을 해제하고 싶다면 타임라인의 영역 표시 부분을 우클릭하고 Clear In and Out 메뉴를 선택하면 됩니다. 삭제할 텍스트를 선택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면 해당 텍스트 영역의 클립도 삭제됩니다. 이와 같이 텍스트를 오려내고 붙이고 삭제하여 텍스트를 기반으로 클립을 편집할 수 있어요. 텍스트 기반의 편집을 마쳤으면 자막을 생성하기 위하여 씨씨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Create Caption 버튼을 클릭하면 자막이 생성됩니다.
자막을 수정하려면 클립을 클릭하고 Essential Graphic 패널에서 백그라운드와 컬러, 서체의 크기 등을 원하는 대로 설정합니다. 현재 수정된 자막 스타일을 다른 클립에 일괄 적용하려면 텍스트 스타일 목록에서 Create Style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하면 모든 자막 클립에 변경된 스타일이 일괄 적용됩니다. 자동 자막을 수동 자막으로 변환하려면 변환할 클립을 선택하고 Indicator를 선택한 클립 범위에 위치시키세요. 메뉴에서 Graphic and Title Upgrade Caption to Graphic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수동 자막으로 변환되고 변환된 자막 텍스트는 별도의 효과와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오토매틱 트랜스크립션을 Off 상태로 놓고 Create 버튼을 클릭한 후 진행해도 수동으로 자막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곳을 더블 클릭하고 소스를 불러온 후 타임라인으로 배치합니다. 텍스트 패널에서 트랜스크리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수동으로 자막을 추출하고 앞과 같은 방법으로 텍스트 기반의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